아, 씨발.
어, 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올리면 안 돼, 올리면 안 돼!
아니 이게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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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아니지? 아니지?
어, 어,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어, 어, 어,
아, 씨발.
아, 씨발, 이게 맞아?
비니시우스.
와, 존나 잘한다.
아니, 존나.
아니, 이게.
아, 존나 잘한다.
아, 아니, 괴물들이긴 하다니까, 지금.
자, 오케이. 포르투갈 메타. 오케이.
아니,
포르투갈 메타. 자, 포르투갈전 때도 이랬어. 어, 오케이. 좋아.
안 놓친다?
내줘, 내줘, 내줄 거 내줘. 벤투 감독 화내지 마요.
저런 거는.
화내지 마요.
어?
벤투 감독님, 화내지 마요.
여유가 너무 기본적으로 여유가 있어.
딱 진짜 강팀이 약팀한테 제일 많이 주는 거야.
저희 뭐야, 크로클 한번 돌리세요, 진짜로.
아,
근데 저번에도 여러분 이렇게 했는데
원래 보면 항상 강팀 만나니까 위로 올리잖아. 얘는 깔아준다고. 중앙으로 그것도.
이겼잖아.
아, 진짜로.
그만해! 씨발 세러머니 좀.
클래시 오브 클랜 한 바퀴 돌려.
아, 춤 존나 추네, 씨발.
아,
야, 얘네는
아,
야, 진짜 피파 보는 것 같다.
뭐, 야, 뭐하냐, 얘네. 뭐, 애국가야, 뭐야.
와, 칠 분인데 땀이 이렇게
아니, 야.
아니 씨발 클럽
많이
아니, 무슨
가 그럴 거면.
나는구나.
세레모니가 씨발 삼 점까지 있어. 그만해. 아이씨.
근데 방금 되게 잘한다.
아, 레, 레알 마드리드 경기 볼 때는 비니시우스 춤추는 거 되게 좋아
레알 마드리드.
방금 잘하, 진짜 잘한다 이러고 있는데 골을 넣어버렸어, 씨.
보였는데 막상 적대니까 좀 열받네. 어.
장난해?
아, 근데 얘가 너무 잘했어.
태클 들어오는 거 바로 꺾어서.
존나 대박인 게 비니시우스가 지금 스물한 살인가 스물두 살 아닌가?
아, 십일 번, 야, 이 하피냐가 다
존나 어림.
여기서 두 명을 제치고 와서 패스한 다음에 넘어가서 각
제끼고 그냥, 어, 올려가지고 너무 잘했다, 이거.
아, 이거.
아,
보고 슛!
히샬리송인가?
와,
근데
올린 거?
그냥 톡
십일 번?
골키퍼가 너무 앞으로 나가 있었던 거 아니야?
차버리면 들어가 붙네. 여기서 지금 패스했는데 사실 이것도 위험했어, 맞지?
아니, 아, 하피냐 맞긴 해, 하피냐고. 히샬리송 뒤에 있구나.
아닌가? 저렇게 나가 있었을 수밖에 없었나?
아, 기회가 오니까 그냥 그거
아,
와.
놓치지 않네.
음...
아,
잘한다. 어.
아, 아니구나. 아, 그러네.
와,
너무 잘해. 근데 이게
김승규 선수가 나가는 거는 어쩔 수 없었어요.
아니, 괜찮아.
왜냐면은 수비가 안 붙어줬거든.
우리나라는 꼭 한 골 먹히면, 골을 먼저 먹히면
우리나라 선수들이
그러면은 일 대일
그 다음에 정신 차리더라고.
못한다 이게 아니라
상황인데 각을
우리나라
너무
좁혀야지.
그렇게 되더라고.
잘해버리니까
아,
못한다 잘한다 말할 것도 없었어 사실 우리나라 지금.
수비가 빨리 붙었으면 안 나갔지.
아, 진짜 짜증난다 진짜.
흔들리면 안 돼. 한 골로 막아야 돼 일단은.
아, 존나 빨라. 아니 하피냐 이게, 이게 뭐하는 애냐?
여기서 흐름 완전히 뺏기면 그냥 개 털리는 거야 그냥.
아, 프랑, 아, 맞아.
어?
프랑스, 아, 음바페, 음바페.
아, 프랑스.
맞다.
아, 너무 잘해.
음바페 처음 나왔을 때.
아, 너무 잘해. 아, 진짜 내
와.
와 또, 와, 와 또, 뭐긴
페널티킥.
아, 몰라. 다리 걸었다고.
뭐였네.
일부러 그런 거 아닌 것 같긴 한데
아,
아.
야, 얘네 갑자기 파울,
프리킥이었으면 좋겠다. 프리킥이었으면 좋겠다.
차려다가
아니, 그러니까 반칙 존나 잘 주네. 갑자기.
그러니까 오늘, 오늘 잘 주네.
근데 저건 아닐 것 같은데 왠지? 저게 뭐, 뭐 일부러 그런 게 아니라
아니, 근데 이거는 찰려고 한, 이거는 좀 뭔가 고의성은 없었던 것 같은데?
아, 깠어.
자기가
왜 저렇게 구르냐고
아니, 이거를
와서 갖다 댄 거기 때문에 이거 아닐 것
그리고 저거는
아, 이거, 이거는
같은데?
위를 찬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그 축구 아래, 아래쪽을 찼는데, 어, 이거는 좀 이상한데?
아, 이거는 히샬리송이
아니, 이거는,
고의는
히샬리송이
음!
아닌데
야, 잠깐만, 이거, 이거는,
야, 이걸 페널티, 이거 페널을 준다고?
이거는 이거는 히샬리송이 잘한 거야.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아, 물론 이제 그 페널, 라인전 잘했으니까.
그 찰 타이밍을 뺏어서 본인이 그거를 어 공을 닫고 닫고 그거를 이제
이건 주는 거 맞나?
음,
아, 좆됐네, 이거.
어떡해.
야, 이거 오 분에 한 번씩 먹히면 이론상
어.
좆됐네.
심... <clears throat>
근데 이 페널 한 번만 막아내면 이제 희망 있는데.
흐름 오는데.
어떡해.
아니 잠깐만, 발목 살짝 쳤잖아.
어떡해.
발, 발끝 아니야? 발끝 친 거 아니에요?
강팀 대 약팀으로 하면 뭐 약팀은 삼 점 슛 허용 이런 거 없나요?
발 아래, 발 등. 발바닥을 쳤지, 발바닥.
약간 페널티 박스
막으면은 흐름
그러니까 발바닥 그 콧구멍에
밖에서 넣으면
끌을 수 있긴 해. 지금
쳤잖아.
이 점
브라질이 흐름을
어, 맞아, 맞아, 맞아.
골 약간
왜 이게 이렇게 돼?
너무 탔어 초반부터.
원래 저거 고의성은 없었다고 생각하는데.
좆됐네.
이해할 수가 없네.
곽튜브 형 비행기 예매하고 있겠는데 지금 <laughs> 관중석에서.
와, 이거 진짜 위험한데?
네이마르야 메시 하자.
이거 바로 앞이잖아. 이거 거의 슈발 승부차기잖아.
어?
아 이거 막으면 아 이 대 영은 커.
그게 슈퍼스타야. 슈퍼스타는 그게 맞아.
전반 십 분에
네이마가 또 이런 거 안 놓치거든.
아,
일 대 영도 큰데 솔직히.
심리전인가?
어떡하냐.
아예 한 곳을 열어놨는데 좀?
어떡해. 아!
아.
와, 미쳤네?
와.
와, 얘. 아니 타이밍을 완전히 뺏으면서 찾는데 그냥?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돼서 이제 이 대 영. 아 그래도 요, 요, 요번에 세레모니는 일 절에서 끝났네요. 예. 아 갑자기 기도 이 대 이 절 시작.
아니 근데 이거는 좀 이상하긴 하다.
아니 보통 저런 거 파울 주지 않나?
이게 차고 있는데 와서
아니 진짜 아무리 봐도 이거는 좀
아니 아니 그리고 뭐 시계 찬 것도
아
아, 이건
아니고
했는데
좀.
이거.
저거를 저거를 페널티킥을 줘?
방송사고지? 신선전이 왜?
진짜 어떻게 보면 그냥 그 발 앞에 그 꼭지로 발바닥 살짝.
와.
저게 되나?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 맞습니다.
근데 뭔가 해설을 하시는 분들이 아무 말 안 하는 거 보니까 그냥 내가 그냥 우리나라 사람이라서 그런가 싶기도 한데.
우리의 삶을 관통하는 얘기죠. 예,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이기 때문에 음, 이미 꺾인 분들 있나요? 존나 꺾였다고요?
한국어 비행기 옆자리 예약해줄까?
아, 저게 맞아요?
같이 피러 가시죠.
어...
저도요. 일단 피, 일단 피자 아직 시간 많아.
근데 뭐 눈이 뒤에 달린 것도 아니고.
어. 먹는 거 컵백.
너무 어렵는 패스잖아.
어?
나이스!
야, 그냥 때린다.
야, 뭐야?
와! 그래, 이거 나쁘,
와! 나이스 슈팅!
야, 뭐야?
나쁘거든. 어?
어, 이걸 막아.
아, 그래. 어, 한 번씩 때려보고 하는
내가 눈에 이런 거,
인간미 없는 새끼 진짜.
거지.
그래 이런 거라니까.
이런 거
야
아니 이거를
좋았다.
이거 골이었어 이거.
막네?
안 막았으면.
와, 저거 안 막았으면
야, 이거 유효 슈팅이다, 이거는.
야, 그래
아, 인간미
야, 진짜 잘
이런 거 존나
없네.
찼는데.
저걸 이런 거
와,
시원하잖아.
진짜 잘 찼고 진짜 잘 막았다.
좀 먹히자
진짜 잘
그러니까 저도 돼.
진짜.
막았다.
이런 것만 많이 보여줘도 진짜 우리나라 진짜 만족한다니까 진짜?
와, 진짜 멋있었다.
싸움으로 활용하듯이.
아, 다른 데서
이
어, 심판
보는데 채팅창
새끼는 축구의
도와주는 거 좋았고요.
개더러워?
야,
도사임.
미안하다
조규성
심판까지 이용했어,
여러분.
아깝습니다.
네이마르.
심판도 이용함.
까비요.
변하지 않았다. <laughs>
그냥 심판마저 이용함.
심판 얼 탔죠? 네.
자기는 결혼해서
잠깐만요.
소장 아니야, 소장 아니야.
열두 살 애 낳을 애국도 안 했으면서
어제 헤딩 묘기 부리는데요.
아.
십이 년 만에
어, 어.
이게 제 이게 막
올라온 십육 강을 아!
와, 와, 씨발, 와.
아, 씨발.
아, 너무
와,
와, 히샬리송, 아, 진짜.
가볍게 이거를 와.
이거는 <laughs> 박수 쳐야 돼.
아니, 너무 잘한다 근데.
아, 이거는, 이거는 이게 축구 팬으로서 어,
아니 이거 진짜로
아니 존나 잘한다.
말도 안 된다.
말해서 아니 근데
어, 이거는
아, 저번에
다 제끼고 <laughs> 뭔가 저 새끼 존나
너무 잘해.
그러니까
봤었던
잘하더라.
우리나라가 못하는 걸 얘기하기 이전에
너무 잘해.
아,
말이 안 돼, 방금은.
너무 잘해.
아니 근데
이게 의미가 없을 정도로
아니, 브라질 우승하겠는데?
어, 방금 진짜
아,
아니, 아니 너무 잘하는데 그냥?
저 선수도 저번에 봤었어요.
와,
막 삐진 얼굴 보이던
그냥 말이 안 되는 another
와,
그 선수 아닌가?
level인데요? 어떤 팀들과도 상대가 안 되는데?
끝이네.
진짜 이거 너무 처참한데 지금?
와,
꽤 친해가 아니고 이거는.
체급이 말이 안 돼.
좋아하는 거 열받는다고? 그런가? 그렇게 열받지는 않는데 뭔가 이렇게 체급차 때문에
아, 히샬, 히샬리송. 아, 손흥민
와, 씨발.
그런가 봐.
뭐 얼마나 많이 해.
좀 있음 랩가가지고
와, 신났다,
아니 뭐 감독이랑
끝났어.
신났어.
그리고 오히려
감독이랑 춤추고 있노 이 새끼.
얘는 진짜 축제네.
어떻게 개처맞아.
슈퍼스타 중에 슈퍼스타 네이마르가 있어서 오히려 더
와, 씨.
친한갑다.
야, celebration 너무 심한 거 아니야?
단단한 느낌? 그러니까 약간 좀 히샬리송이라든지 하피냐 이런
이 정도면?
그래도 될 것
애들이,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다
뭐야, 카드 안 줍니까 이거? 아이, 존나 기분
와,
슈퍼스타면 오히려 안 좋아.
나쁘네.
스물다섯 살이면 진짜 애기다.
어제 몇 분으로 하는 거야?
그러니까 걔를 구심점으로 약간 좀 이름값 좀 덜한 애들이 좀
한창이네. 와!
아니 헤딩을
실속
야, 이거
봐봐.
있게 잘해주니까
헤딩으로
헤딩 하나 둘 두
이게 세.
이런 말은 좀 그런데
번에다가
아, 이게 뭔,
와!
갖고 놀다가
제끼고
아, 씨발, 근데
아, 이게 뭐야?
와.
이걸 주고
인정해야겠다.
그러니까 존나
주고
저거를
이
아,
잘한다 진짜.
패스가 뭐야?
저렇게.
그리고 또 지가 이동한 다음에
내 것으로.
어, 이게,
치잖아.
와, 이거는 완전
와, 씨발 이거는
와, 이건,
개사기다 진짜. 너무 잘한다.
우리
나 아프다.
야, 이거는 말이 안 된다.
트수들이 조기 축구에서 저렇게 넣었으면
이거 존나 잘한다.
너무 잘한다.
나중에 저기 장례식장에서 생존 고인의 개쩌는
저쪽만 월드컵
아, 표정 봐, 저 월클
아니, 아니
조기 축구
표정.
솔직히 이게 이기는
족같네.
골 넣는 <laughs>
거는
저 표정 지어도 돼.
모습입니다 이러면서
이대로
방금 솔직히 저 피지컬이면
아, 이거는 좀 근데
렐컵하면 삼 대 영 아니야?
저 표정 지어도 돼. 솔직히 씨발.
우리도 이게 브라질이긴
이기는
장례식 메뉴 바로
하지만 십육
거는 뭐 생각을 안
틀어야 되는데 진짜
강에 올라온 팀으로서
했어도 대패까지는
개쩐다 진짜.
자존심은 지킨다는 느낌으로다가 더 이상은 안 돼.
이 아,
진짜 더 이상은 안 돼.
아, 또 역습이야!
참사야. 더 이상은 안 돼.
아, 나
그렇지,
천아,
황희찬
황희찬!
천아,
황희찬
황소!
천아, 천아!
황희찬 아,
아유!
와, 근데 황희찬은 진짜 미쳤다.
아 황희찬 오늘 폼 좋다 근데. 아니
안
줄로만 하냐, 저거?
유일하게.
꿀린다.
<laughs>
방 구석이 아니야?
밀리탕 좆까 씨발 내가 제껴줄게.
어 오늘
어?
황희찬은 약간
근데 황희찬 원래 국대 오면 존나
방금 아닌가?
뭐 밀리탕이고 뭐고 씨발 좆까 그냥 이거임.
잘해 원래.
와, 그냥 이거를 일 대일로 제가 찢었음.
야 씨, 밀리탕을
미쳤음 이건.
아니, 지금, 아니, 슛이라기보다는, 아,
그냥 새우탕 만들어버리고.
와.
설마, 설마, 설마,
여러분 생각해보니까
어?
와, 진짜.
아!
아, 씨발!
야! 와!
아니 이건 난리 났는데?
진짜 갖고 놀아! 야, 나 진짜
히샬리송이랑
이거는 좀 난리 난 것 같은데?
열받는다. 갖고 놀아!
아유 네이마르랑 같은 팀 아니야?
와! 진짜!
가만히
춤 존나 춘다
이제 이거 진짜
생각해보니까?
씨발.
안 되는데 이거는 좀.
근데 춤출만해. 아.
아니.
어떡해 이분. 어떡해. 아, 아니야? 아니야?
이건 진짜 참사인데?
아니, 근데 브라질이 진짜 다르긴 다르네. 우리 지금까지 십육 강까지 올라오면서 다 셌잖아. 우루과이도 세고, 포르투갈도 셌는데, 와, 진짜 그
실력도 실력인데 그냥 기세에 눌려버린 고등학교
진짜 브라질은 아직 전반도 안
팀들한테는 볼 수 없는
일진 중에 멸치 새끼인데 깡은
끝났다는 거. 근데 난 치킨을
그런
좋아서 나
다
경기력이 나오네.
존나 괴롭혔던 새끼 생각나네.
먹었다는 거.
솔직히 맞짱 뜨면 내가 이기는데.
아니 이건 진짜 참사야. 십육 강인데.
아 그만 쳐!
여러분 아르헨티나는
아
모기가 아니라 수면 파였노 크크.
떨어졌나?
애들아 축제잖아.
아 올라갔어.
약간 지금 솔직하게
아 이런 나가린데.
전술을 아 너무 늦었다. 이게 좀 객기 부리는 느낌이 돼버렸어. 그러니까 안 되는데 우리도 골 넣을 거야 하고 약간 좀 막 윽박 지르는 게 돼버린 거야 좀 상황이. 그러니까 좀 차라리 수비적으로 갔어야 되지 않았나. 좀 실점 시... 아 내가 가... 아 체급이 달라.
아,
설명 힘들어. 그냥 체급이 달라.
내 채, 내 방 채팅방에서
지금 다들 이미 경기 끝났는데
말이 안 돼. 이거는 못 이겨.
야 오 대 영이면 그나마 낫겠다.
야, 지금
이런 환송식 열기도 좀 애매한데 킥킥.
이러면 환송식 살짝 애매해지긴 해 리얼로.
야, 사 대 영이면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를 잡았는데 저거를 아, 안 되나?
어? 아.
이거 아
까비.
좀 줘라 이 새끼야.
우리만 안 불어 우리만.
아 이거 봐봐. 아니 잠깐만.
줄만 하잖아 이제. 그냥 한 골 줘도 되잖아.
줄만 하지 않나 이거?
똑같이 두 발 달린 아니,
아, 저 정도는 손으로 막아도 되나?
이게 수비가 먼저 자리를 잡았다고 본 거야.
아니 이거 진짜 줄만 하지 않아요 여러분들?
아니 사 대 영인데 한 골 줘도 되잖아.
안 줄만 하다고?
스페인 브라질.
와, 와.
그렇지.
아니
나이스.
아니 너무 잘하는데 진짜? 수가 거의 없어요.
안돼 야 네이마르야.
와, 와! 와! 드리블
산토스 때처럼 하고 있네. 아씨. 적당히 해. 아 진짜 뭐해 쟤.
난 불안해.
과하잖아.
그냥 이레규라.
이게 유사
네이마르 그만해 나가.
아 확실히 감사합니다. 어.
와, 와 이거 와.
와 씨발.
와, 이 미친놈이네 이거.
챙겨. 아씨.
할 거 다 했잖아.
여기
개 같은 거 롤드컵이나 월드컵이나.
거기다가 우리가 지금 공격적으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 더 치명적이야. 아.
그래도 설렁설렁.
아.
진짜
나이스, 나이스.
와 이거 완전히
다행이다. 와.
어, 저 얼, 어리 나갔는데 그렇지 우리 형! 말해! 아, 얄궂다 씨발 얄궂죠.
나도 들어간 줄 알았어.
정말 얄궂다.
야, 이거 완전히 손흥민 존이었는데 이거 알리송이 막았나?
앞으로. 아, 나 들어간 줄 알았어. 각도가. 각도가 너무 좋아서.
아 이거 완전히
아니 패스가 월클이었어요.
재미없어 그만해. 아 진짜.
가운데서 손흥민 선수한테 휘는 저 어, 진짜 월클 패스였는데.
아니 씨발 다 제껴도 다 골키퍼가 알리송이야.
막았어?
아니, 개사기라니까 진짜 이거.
아, 이건 근데 진짜 들어간 줄 알았다.
아 알리송. 와 이제 씨발 하다 하다 쇠골로 막네.
아.
와.
아.
와.
아 이거 들어갔으면 후반
네 알고 저게 맞아도 저게 굴절로 들어갈 수도 있는 것인데 저게.
아,
알리송 뛰지 말라고.
옆에서 잡아서 들어줘.
아니 까를로스, 히바우두, 까뿌, 호나우두, 씨발 라인업 뭔데?
말 그대로 호돈,
아,
얘네 지금 유니폼 입고 떠도 되겠어.
저기 전설들이 앉아 있는 거야?
공포의 라인업이야.
아, 호돈이
저거 우승 라인업이잖아. 이천이 우승 라인업.
사황이래.
호돈은 좀 애증입니다.
라인업 미쳤어.
왜냐면 먹어서 찐 것도 있겠지만.
그냥 전설들이라 하자.
이건 카타르 오지 신이 계시다.
지는 어딨냐? 감옥에서 나왔잖아.
치료 때문에 또 이제 문제도 있었기 때문에.
감옥 있는 거 아니지? 지주는 어딨냐?
아 설마.
아니 아니 이게 말이 되나?
잠깐만. 아!
아니 이게 뭐 와 이거는 진짜 김승규가 두 골 막았어요 오늘.
아,
난가요?
아니 이게
아니야? 골라인 나갔는데?
아, 얘는 질질 끌면서 슛해도 이게 끝까지
아니 그냥 수비가 일 대일이 아예 안 돼.
거야?
그냥 그냥 접으면 벗겨지는 거야 그냥. 그냥 그들이 페인팅을 주면 다 속는 거야 그냥.
한 번 한 번 더 접어.
자, 나 슛 때리는 척 할게 하면 어 하고 자, 또 나 이쪽으로 가는 척 할게 하면 또 어 하고 속고 그냥 막을 수가 없어 얘네는.
그 한 번 더 접고 한 번 더 접어. 너무 잘해. 이런 이런 걸로 먹히잖아.
그냥
우리나라가 못해서 먹히는 게 아니라니까.
거야,
너무 제일 못하는 건 맞아요.
이러고 있었으면
아 그만! 그만!
아,
방금도 봐봐 그냥 나 속이게 하면 속아 그냥 이게 막질 못해 그냥 얘네를.
아, 이거 내 골 먹은 것도
아니 뭐 안 속지 안 속는 게 없어 박스에서. 방금도 슈페인팅 한 번 하니까 그냥 녹아 사르르.
이거 지금 김승규 진짜 리얼로 지금
옛날에 독일이랑 붙었을 때도
이게 아니 근데 이게 좀 얄궂은 게 슛을 하려고 그러면 바로 이 슛각을 막으려고 이렇게 뒷발 빼는 수비하잖아. 얘는 슛 생각이 없었다고.
발악 존나 하는 것 같네 진짜.
밀리탕인가? 밀리탕 나왔네.
아니 알베스는 좀
같은 골키퍼인데
카세미로 물 마시러 온 거였구나.
아니 아니 알베스는 그래.
그래도 우리나라 포르투갈 우루과이
아니 웬 태옥군이 여기를
올라갔다. 규성아.
어?
아...
양호. 양호!
아, 개새끼야 그만 막아! 그만 막아 좀!
아, 이게 안 들어가네. 아.
얼마나 더 막아야 돼?
아 너무 과하잖아.
마음이 너무 급했나 보다.
이 새끼 버스 총소리 듣기 싫어가지고 이악 무는 거 개역겹네 진짜.
헤딩 존나 깝네.
아니야 공격수에 막 씨발 히샬리송, 비니시우스, 네이마르 있고 막 어?
그냥 버스 다
수비수에
막 티아고 실바, 막 마르키뇨스 이런 이런 애들 있을 거면 솔직히 인간적으로 골키퍼에는
어.
막 좀 아이고
뭐 윤채야, 어? 지금 한 살.
아, 근데
이런
채 꿈에 나올 듯.
애기들
진짜 황희찬 꿈에 나올 듯.
상도가 없어 씨발.
야, 대박.
죄송합니다. 이강인 찾고요. 슛!
슛!
와, 백승호! 와!
와, 하늘
와, 백승호!
하늘 풀었어.
미쳤는데 방금? 와, 뭐야? 미쳤다. 와,
야, 백승호 뭐야?
와, 이거는
그냥 빨 빨려 들어갔어.
됐어!
야, 백승호 역시
이거지!
개지렸다 이거.
물론 지금은 정부
개 시원했다. 야, 백승호 쇼에 프로했다 진짜 진심으로. 어?
나 저기서 골 넣는 거 처음 본다.
와, 저런 백승호를.
하고 이거를
와,
이거 안 주지?
와,
이거, 이거, 이거 안 줘도 돼. 수비수가 걷어냈기 때문에.
와,
어, 수비수가
알리송 뚫어 또르 씨발. 어딜 다 막으려고 새끼가.
아니, 이거는 진짜
어림도 없지. 한 골은 먹어야지.
기가 막혔다.
이거지.
확 풀린다 진짜 백승호. 와. 아, 백승호가 요번에 우리 미들진이 너무 빡세가지고 어 솔직히 백승호까지는 내려오기 힘들었거든.
아, 잘했다.
근데 나오자마자 바로 prove하네 진짜로. 야, 시원하다.
이제는 스테판 커리 오자.
진짜
어, 근데 진짜 잘했다.
골세서 데리고 와라. 이젠 그 방법밖에 없다.
약간 애기 같은데?
할만하다.
아, 백승호도 존나 잘하는데. 애니미즘.
어?
규성아!
됐다.
규성아!
아, 그만 막어, 씨발 좀! 근데 알리송 이 새끼 이거 브라질 필드 플레이어들은 옷이 깨끗하거든?
먹혀줘.
이 새끼 만신창이냐?
해외 갔지.
그래서 아!
쟤 알리송 알리송 펑고 중이야? 골키퍼도 좀 그래요!
나와?
그래요! 고마워요! 그래요!
어.
좀 부탁합니다.
네이마르도 나오네요.
여기
어. 근데 네이마르 빠지고 나온 사람이 호드리구야? 진짜 족같다 게임.
샤워는 하시겠네. 나 옛날에 에프엠 할 때 <laughs> 골키퍼 저기 하도 안 오면은 오늘 샤워 안 해도 되겠다고 그러는데.
네이마르 빠지고 나오는 애가 호드리구야. 아 진짜로.
아,
아, 까비. 아 좋아, 좋은 시도야. 좋은 시도야. 아무도 안.
어?
어! 야 뭐해?
야, 안돼! 이러지 마! 많이 넣어!
아니 아니 왜 이래?
이 새끼들 고맙다. 고마워.
아, 못 봤어? 안 봤지?
너무 안 좋았다 이거는.
이 이거 이거 오버 아니야. 실수한 거 아니야.
바로 슛했으면 먹혔을 것 같은데?
오!
와! 와!
와! <laughs> 아니 효도 관광 온 아버지가 또 한바구음 지으시네.
이거 솔직히 여유 부린 때렸어도 됐어.
패키지 좋네. 야, 이거 패키지 좋아.
야, 어떻게
이강인인가요? 뛰는 폼 이강인인데?
강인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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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인아.
맞네.
그렇지. 자, 강인아! 아이씨.
우리가 지고 이겼으니까 사실상 일 대 일임.
뭐야, 반칙 아니었어?
응응.
응? 이것도 주는 거 아니지?
안다. 아, 이거 반칙 맞아.
아, 이강인 스프린트 개 잘하네. 야,
이거를 바로 이거
아니 이거 안 주는 건 좀.
아니, 뭐 없나? 뭐 어쩔 수 없는 건가 저거는?
아니 얘 진짜 심판 좀 이상하다.
어, 김민재 선수 표정 봐.
멈춰라, 그만 뛰어라. 지치지도 않냐 너.
어이씨.
와, 진짜 풀타임을. 씨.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사 대 일로 에, 브라질이
수고했습니다.
진출하게 되네요.
일본이랑 여러분들도 응원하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대한민국 십육 강까지. 음.
그래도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일
이게 뭐냐고.
이변은
행복했어.
그래도
없었다.
좋은 기억 얻었어.
잘했다.
이변은 하나로 좋겠다.
아니, 십육 강 간 게 어디야.
솔직히 인정? 어. 음.
진짜.
아, 봐주신 분들 감사하고.
어.
네, 여러분들 뭐 지긴 했지만
예,
이변은 하나면 자, 좋은
지금
나는 앉아서 모니터만 봤는데 힘이 드누.
거였다.
잘하긴 한다 브라질이.
모니터만 봐도.
야, 이십 대들은 지금 잘 봐줘야 돼.
아, 솔직히 우리가 이제 우리랑 하니까 이제 얄밉고 막 짜증나고 그런 거지.
욕할 게 아니야.
그 말은 즉슨 브라질이 존나 잘한다는 뜻이거든요.
잘한 거야. 니네 사십 대 십육 강 보고 싶어?
어, 진짜 잘한다. 진짜. 이런 말 좋은데 아, 펠레 또 현수막이 또 있네요.
아니면 욕하면 안 돼.
예.
용건이 감사합니다.
아, 백승호 선수 골 너무 좋았고, 자, 벤투 감독이 이제 어, 어쩌면 마지막이 될 수도 있는데 우리 선수를 또 응원해주고 있습니다. 예, 펠레는 인정이야. 예.
아직.